분자요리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게 흑백 요리사에도 종종 언급됐는데 진공팩 같은 거나 비싼 기계를 쓰거나 액체 질소 같은 걸로 요리할 때 언급되곤 했죠. 분자요리를 한다는 레스토랑을 가보면 화학물질로 만든 캐비어나 아이스크림으로 만든 사과같이 특이한 요리들이 나오는데요. 과학을 이용한 요리라고는 하는데 과학보다는 사실 현대 예술 같은 느낌이죠. 솔직히 조금 난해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분자요리입니다. 분자요리가 뭔지, 어떻게 탄생해서 어떻게 인기가 식었는지 과학 유튜버의 관점에서 같이 알아봅시다. 분자요리의 역사는 30년 전 요리사인 엘리자베스 코드리 토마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물리학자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을 따라 과학 세미나에 자주 참석하곤 했습니다. 직업은 요리사인데 옆에서 과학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 그녀는 문득 요리에 대한 과학 연구가 너무 무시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당시에도 식품공학 같은 분야는 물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식품공학은 음식의 영양이나 보존법 등을 연구해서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한 학문입니다. 그에 반해 집이나 레스토랑에서 하는 일상적인 요리 과정에 대해서는 연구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요리에 대한 과학 워크숍을 열기로 합니다. 다만 그녀는 셰프이기에 실질적으로 워크숍을 준비하고 진행할 과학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녀가 찾은 사람은 물리학자 니콜라스 쿠르티였습니다. 금성 대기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문명에 살면서 수플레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모른다는 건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1969년 쿠르티가 남긴 말에서 알 수 있듯이 그는 토마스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화학자 에르베티스도 참여하며 본격적으로 워크숍을 준비하게 되었고 마침내 1992년 이탈리아 에리체에서 워크숍을 열게 됩니다. 처음 계획된 워크숍의 제목은 과학과 미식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목, 어그로를 끌기엔 뭔가 부족해 보였습니다. 가뜩이나 요리라는 생소한 주제로 진행되는 워크숍이기에 그들은 주제가 너무 가벼워 보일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학술적으로 보이는, 있어 보이는 제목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바꾼 제목은 분자물리 미식학에 대한 국제 워크숍. 당시 주목받던 학문에는 분자생물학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생물학을 분자 단위에서 화학적으로 규명하는 학문이죠. 마찬가지로 요리를 화학적으로 규명한다는 뜻에서 이름에 분자를 붙이게 됩니다. 쿠르티의 사후에는 더 간단히 분자미식학이라 불렀고 이 분자미식학을 이용해 만든 요리가 바로 분자요리입니다. 워크숍 이후 수많은 레스토랑의 셰프들이 과학자와 협력하며 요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셰프들이 요리 과정을 경험적으로만 알고 있었지만 이제는 요리 과정에서 일어나는 과학적인 현상들에 호기심을 가지게 되었고 과학자들과 함께 조금씩 그 원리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가령 스테이크를 굽는 과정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날고기는 75%의 수분과 25%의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25%의 단백질은 근섬유 다발들과 근섬유를 묶어주는 결합조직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고기를 굽는 일은 단백질을 열로 변형시켜서 새로운 맛과 질감을 만드는 일입니다. 75%를 이루는 수분은 변형된 단백질 사이로 빠져나오면서 육즙이 됩니다. 고기의 온도가 50도가 되면 근섬유를 이루는 단백질 중 미오신이 변형되기 시작합니다. 근섬유는 가열할 때 더 쫀쫀해지기 때문에 고기는 약간 더 탄탄해집니다. 근섬유 안에 있던 수분은 세포를 뚫고 나와 풍부한 육즙을 만듭니다. 이 단계의 스테이크가 바로 레어입니다. 고기의 온도가 60도가 되면 이번에는 결합조직막이 오그라들기 시작합니다. 다량의 육즙이 배출되고 결합조직이 근섬유를 조밀하게 묶으면서 더 자르기 힘들어집니다. 이 단계가 미디움 레어입니다. 여기서 더 익히면 근섬유는 점점 더 조밀하게 묶이게 되고 육즙이 말라서 단단한 식감이 됩니다. 이 단계가 웰던인 거죠. 고기가 70도가 넘으면 결합조직막의 주성분인 콜라겐이 용해되어 젤라틴으로 변합니다. 근섬유를 단단하게 묶고 있던 결합조직막이 이제는 해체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는 오히려 고기가 연해집니다. 장조림의 고기가 손으로도 쉽게 찢어지는 것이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한편 스테이크의 표면에선 또 다른 현상이 발생합니다. 표면에선 단백질과 당이 결합하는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납니다. 마이야르 반응은 고기의 표면을 갈색으로 만들고 독특한 풍미를 내게 합니다. 그런데 이 반응은 140도씨가 넘는 온도에서 잘 일어납니다. 물은 100도씨를 넘을 수 없기 때문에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소고기 표면의 수분을 모두 증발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잘 익은 소고기를 먹기 위해선 센 불에 가열해야 합니다. 표면은 140도씨가 넘어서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게 하고 중심부는 50에서 65도가 돼서 단백질을 적당히만 변형시키고 육즙이 다 마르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과학적 지식을 가지고 요리사들은 수비드라는 요리법을 만들었습니다. 수비드 기계는 물의 온도를 50에서 60도로 일정하게 유지해줍니다. 물속에 담긴 고기는 셰프가 원하는 질감과 육즙을 가지도록 even하게 익을 수 있죠. 이렇게 익은 고기를 겉부분만 빠르게 가열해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켜주면 잘 익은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이 밖에도 과학자들은 풍미와 질감을 결정하는 화합물들을 연구했습니다. 셰프들은 마치 화학 실험을 할 때처럼 물질들을 반응시켜 새로운 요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음식은 계란 후라이처럼 보이지만 사실 계란이 아닙니다. 망고 주스에 염화칼슘을 넣고 알긴산 나트륨 수용액에 반응시켜 구형태의 노른자를 만들고 액체를 젤리 상태로 만들어주는 아가라는 물질을 우유에 넣어 흰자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계란처럼 보이지만 입에 넣었을 땐 망고 맛이 나다 보니까 먹는 사람들에겐 색다른 즐거움을 줄 수 있죠. 대두에서 추출한 레시틴도 분자요리에서 많이 사용하는 화학물질입니다. 레시틴 분자는 친수성 머리와 소수성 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계면활성제인 비누와 비슷한 구조죠. 물에 레시틴을 넣으면 레시틴 분자가 물 분자 표면에 정렬하여 표면 장력을 약하게 합니다. 이게 비눗방울이랑 똑같은 원리인데 그래서 거품이 만들어지기 쉬운 상태가 되죠. 당근을 갈은 즙에 레시틴을 넣고 핸드블렌더로 거품을 내면 거품 형태의 당근 소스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거품 추출 기법도 분자요리에 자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액체 상태의 다양한 재료를 거품으로 만들면 풍미를 그대로 남기면서 자극적인 맛은 없앨 수 있습니다.
분자요리에서는 실험실에서 쓸 법한 첨단 장비를 쓰기도 합니다. 사이펀건은 액체 속의 기체를 녹이기 위한 기계입니다. 용기에 액체를 넣고 고압의 아산화질소 카트리지를 끼운 뒤 섞어주면 액체 속의 기체가 녹아 거품의 형태가 됩니다. 이 방법으로 만든 요리를 에스푸마라고 합니다. 사이펀 기계를 이용하면 온갖 종류의 액체로 에스푸마를 만들 수 있습니다. 흑백요리사에선 최현석 셰프님이 고추장을 이용해 에스푸마를 만들기도 했죠. 마찬가지로 흑백요리사에서 나왔던 1,000만원짜리 기계 파코젯은 아주 고운 샤베트를 만들 때 사용되는 기구입니다. 2000rpm으로 회전하는 칼날은 얼어있는 재료를 마이크로미터 단위로 곱게 갈아줍니다. 이 밖에도 주사기, 회전증발 농축기, 원심분리기 같은 도구들이 요리를 위해 사용됩니다. 분자요리가 탄생한 1900년대 말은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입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은 쉽게 설명하자면 기존의 규칙과 전통의 의문을 제기하고 일상적으로 당연하게 여기는 틀을 깨부수려는 철학과 예술의 흐름입니다. 셰프들은 과학적 관점에서 요리에 접근하면서 전통적인 요리의 틀을 깨부술 수 있었습니다. 재료의 맛을 분자 단위에서 이해하고 분자들의 물리적, 화학적 반응을 통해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는 것은 해체와 재구축을 특징으로 하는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에 걸맞는 요리법이었습니다. 스페인 엘불리의 페란 아드리아, 영국 더 팻덕의 헤스톤 블루멘탈 같은 셰프들은 과학자들과 함께 연구하며 도전적이고 실험적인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분자요리는 과학과 요리, 예술을 결합했습니다. 엘불리는 4년 연속 세계 최고 레스토랑에 선정되었고 수많은 분자요리 레스토랑이 미슐랭 3스타에 선정되었습니다. 2000년대 초 분자요리는 요리계의 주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분자요리를 둘러싼 여러 비판과 잡음이 들리게 됩니다. 과학자와 셰프들 간에 미묘한 갈등이 있기도 했죠. 처음 분자물리 미식학 워크숍이 열렸을 때 주최자들의 목표는 요리에 대한 과학 연구를 장려하는 거였습니다. 가령 아까 봤던 것처럼 고기를 굽는 것 같은 일상적인 요리법도 연구를 통해 과학적인 설명을 할 수 있죠. 우리가 어떤 음식에서 맛을 느낄 때 그 맛을 느끼게 하는 분자가 무엇인지 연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분자가 우리의 세포들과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뇌를 자극하는지는 화학과 생물학의 연구 주제가 되겠죠. 이렇게 요리에 관한 모든 것을 과학적으로 규명하는 것이 분자미식학의 목표였습니다. 과학을 응용해 새로운 레시피를 만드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지만 그게 본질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분자미식학이라는 말에서 첨단 장비나 화학물질 같은 것으로 만든 실험적인 요리들을 떠올렸고 분자미식학을 과학을 이용한 일종의 쇼맨십처럼 느꼈습니다. 그래서 에르베 티스는 과학의 영역인 분자미식학과 기술 혹은 예술의 영역인 분자요리라는 용어를 명확하게 구분하고자 했습니다. 분자미식학은 맛있는 요리를 만들기 위한 과학은 아닙니다. 과학을 이용해 요리를 하는 셰프들은 분자요리를 한다고 할 수는 있지만 분자미식학을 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반면에 요리계에서는 분자미식학이라는 표현과 아예 선을 긋고 싶어 했습니다. 페란 아드리아나 헤스톤 블루멘탈 같은 분자요리의 선구자들은 분자요리를 표방하는 일부 셰프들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었습니다. 분자요리가 상업적으로 유행을 하면서 일부 셰프들은 분자요리의 테크닉만을 피상적으로 따라했습니다. 요리의 본질은 맛있는 음식을 만들고 감각적인 만족을 주는 것입니다. 과학은 그저 셰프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뿐 그 자체로 목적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분자미식학이라는 용어가 기존의 요리와 그들의 현대적인 요리 간의 인위적인 장벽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는 기존 요리와 현대 요리가 서로 상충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고 기술적인 부분들만 너무 강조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젊은 셰프들은 분자 요리라는 그 화려한 용어에만 이끌려서 전통적인 요리에 대한 공부는 게을리하고 화려한 테크닉으로 신기한 요리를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고 그들은 그렇게 비판을 하고 있던 거죠. 그래서 2006년 가디언지에서 그들은 성명문을 냈습니다. 새로운 요리에 대한 선언이라는 제목의 성명문에서 그들은 현대 요리에 대한 철학과 그들이 요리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설명했습니다. 그중 한 단락에서 과학기술은 요리를 위한 수단일 뿐이며 분자미식학으로는 어떠한 요리도 정의할 수 없다 라고 말합니다. 이후 가디언지는 헤스톤 블루멘탈과 인터뷰하면서 분자미식학은 죽었다 라는 제목의 기사를 쓰게 됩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죠. 어그로가 이렇게나 위험합니다. 사실 과학자랑 셰프들 모두 자기 할 일 열심히 한 거예요. 과학자들은 그저 요리에 대한 과학 연구를 한 거고, 셰프들은 본인의 창의성에 과학을 한 스푼 추가해서 요리를 예술의 경지까지 올려놓은 거죠. 그런데 워크샵 어그로 좀 끌려고 넣은 이 분자라는 단어가 뭔가 복잡하고 새로운 것처럼 들렸고 유행처럼 번지게 되면서 요리와 과학의 본질이 아닌 화려한 장비나 기술에 초점이 맞춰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행처럼 인기를 끈 분자 요리는 불필요한 오해와 비판 속에서 빠르게 그 열기가 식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집에 다들 전자레인지 하나씩은 있잖아요. 우리가 전자레인지를 분자요리 도구라고 잘 생각하지는 않지만 물 분자의 고유 진동수와 전자기파에 대한 과학적 이해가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분명한 건 앞으로도 과학은 더 나은 요리를 만드는데 분명 도움을 줄 겁니다. 우리가 그걸 뭐라고 부르던 간에.